오늘은 데살로니가전서 3장 말씀입니다. 오늘도 주시는 말씀의 은혜가 우리 안에 넘치기를 원합니다. 고난 없이 복음은 전해지지 않습니다. 고난과 핍박이 많을수록 복음은 더 확산됩니다. 복음은 누군가의 고난을 통해서 전해지는 것입니다. 그 고난의 길은 아무나 갈 수 있는 것이 아니죠. 먼저 택함 받아 자기 십자가 지고 가는 그 길은 기쁨이고 감사이며 영광입니다. 우리가 복음과 함께 고난으로 나아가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1절 이러므로 우리가 참다 못하여 우리만 아덴에 머물기를 좋게 생각하고 우리 형제 곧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인 디모데를 보내노니 이는 너희를 굳건하게 하고 너희 믿음에 대하여 위로함으로 아무도 이 여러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이것을 위하여 세움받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알리라. 데살로니가 교회는 사도 바울이 짧게 3주간 복음을 전했지만 야손이 자신의 집을 데살로니가 교회로 아주 건강하게 개척되는 그런 놀라운 일이 일어난 것이죠. 그러나 극렬한 그 유대인들이 반발한 것이죠. 그래서 야손의 집을 막 침입하여 난동을 부리고 또 사도 바울을 잡으려고 한 것이죠. 그래서 피할 수밖에 없었던 곳, 그것이 바로 데살로니가 교회였던 것이죠. 사도 바울은 비록 피해 있지만 데살로니가를 생각하면서 참 조금만 더 복음을 전했으면 그런 안타까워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것이죠. 고난 가운데 거하는 그 데살로니가 교회를 바라보는 바로 사도 바울의 마음인 것이죠. 누군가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되지만 위험한 곳이기에 결정하기 어려운 것이죠. 그것을 아는 디모데가 오늘 말씀에 참다 못하여 손을 드는 것이죠. 아이고, 제가 가겠습니다. 하나님의 일꾼 디모데가 데살로니가로 가서 믿음 위에 그 데살로니가 교회를 굳건하게 세우기 위하여 파송된 것이죠. 누군가 한 사람의 희생함으로 전부를 살리는 일이 일어나는 것이죠. 이게 바로 예수님께서 하신 일인 것입니다. 참다 못하여 손을 들고 복음 들고 나아갈 줄 아는 이런 마음이 우리 안에 넘치기를 원합니다. 4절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장차 받을 환난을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는데 과연 그렇게 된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이러므로 나도 참다 못하여 너희 믿음을 알기 위하여 그를 보내었노니 이는 혹 시험하는 자가 너희를 시험하여 우리 수고를 헛되게 할까 함이니.
참다 못하여 또 반복되어져 나오는 말씀이죠. 그만큼 답답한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복음 전하는 이런 마음 우리 안에 넘치기를 원합니다. 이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전한 말이 있었죠. 이곳 데살로니가 교회는 장차 엄청난 고난과 환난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 잃지 말고 주님만 붙들어야 됩니다 라고 전했는데 정말 데살로니가 교회는 환난과 핍박을 많이 받은 그런 교회가 된 것이죠. 고난과 환난과 핍박이 없는 것은 복음이 아닙니다. 복음을 전하는데 아이고 편안하고 즐겁고 아무 어려움이 없다면 그 전하는 것은 복음이 아니라고도 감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고난이 가장 극심할 때 사도들은 피하지 아니하고 그곳으로 달려갔죠. 그리고 그곳에서 순교하였습니다. 기독교인을 잡아다가 사자의 밥으로 또는 금투사의 사냥감으로 사용하며 극심한 핍박이 있었던 때가 있었죠. 그게 바로 로마였죠. 그 로마에 가장 먼저 달려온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이었죠. 형제들을 위로하며 복음 전하던 그 사도 바울은 잡혀서 결국 목이 잘려 순교를 당하였죠. 사도 바울이 순교하였다는 소식을 듣고 또 달려온 사람이 바로 사도 베드로였던 것입니다. 로마로 달려와 로마 교회 성도들을 위로하고 말씀을 전하다가 사도 바울 역시 붙잡혀 십자가에 거꾸로 달려 순교하였던 것입니다. 고난당하는 현장으로 달려가는 것은 죄로 인하여 죽을 우리를 위하여 죄악된 이 세상 가운데 하늘 보좌 버리시고 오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의 은혜를 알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아는 사도 바울과 그 사도 바울의 마음을 이해하는 그 바로 디모데와 실라가 극심한 핍박이 있는 데살로니가 교회를 가겠다라고 손을 든 것이죠. 사도 바울은 주님의 마음으로 디모데와 실라를 안고 울었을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 차례입니다. 여러분들과 제가 이제 손을 들고 그 현장으로, 형제 앞으로 복음 들고 나아가야 되는 바로 우리 차례인 것입니다. 8절 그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 굳게 선즉 우리가 이제는 살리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앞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모든 기쁨으로 기뻐하니 너희를 위하여 능히 어떠한 감사로 하나님께 보답할까.
디모데가 데살로니가 교회로 파송되어서 복음으로 양육하고 데살로니가 교회를 믿음 위에 굳건하게 세웠다는 소식을 디모데가 돌아와서 사도 바울에게 전한 것이죠. 그 소식을 들은 사도 바울이 기뻐한 것이죠. 너희가 주 안에서 굳게 선즉 이제는 한시름 놓았다. 아유, 너무 감사하다. 복음이 전해지는 기쁨, 재미인 것이죠. 말씀을 전하고 그 말씀이 싹이 자라고 또 열매가 맺는 것, 야, 그것 보는 재미가 정말 특별하죠. 그 전한 말씀에 맞게 살려고 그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발버둥 치는 그 모습을 보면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지 모르죠. 사도 바울과 디모데와 또 실라는 이런 재미에 푹 빠져 있는 것이죠. 복음이 전해지고 고난과 환난에도 이겨내고 복음 붙들고 예배하며 또 복음 전하고 그리고 삶으로 그 복음을 살아가는 것을 보는 재미. 이런 것을 볼 때마다 그 마음에는 말로 할 수 없는 감사와 기쁨과 은혜가 충만한 것이죠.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복음으로 세워지는 것, 이것 보는 재미, 이런 재미가 우리 안에 넘치기를 원합니다. 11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는 우리 길을 너희에게로 갈 수 있게 하시오며 또 주께서 우리가 너희를 사랑함과 같이 너희도 피차간에 모든 사람에 대한 사랑이 더욱 많아 넘치게 하사 너희 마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향하여 하나님께 기도하는 내용이죠. 이 기도가 우리 교회와 형제들의 위한 그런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가 이런 기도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교회가 고난과 핍박을 잘 견디고 믿음 위에 온전히 세워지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렇게 아름답게 세워져 가는 교회를 다시 만나고 방문하고 기뻐서 성도들을 만나고 또 성도들과 같이 위로하고 떡을 떼며 기쁨을 나눌 수 있는 그런 길을 열어주십시오. 특별히 주님께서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신 것 본받아서 우리도 교회와 성도들에게 사랑과 섬김을 전하고 가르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그래서 이들도 주님의 섬김과 사랑을 잘 배워서 서로서로 사랑하고 섬기는 그런 교회, 그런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교회와 성도들이 복음 안에서 주님을 믿는 믿음이 날로 성장하게 하셔서 마지막 주님 오실 그 날까지 한 사람도 낙오자 없이 주님 앞에 거룩하고 영광스럽고 흠없는 자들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